찬송 백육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예배하며 정성된 마음으로 봉헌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와 생명을 주신 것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예물을 드리오니 아버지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저희들도 심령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 또 세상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내 안에 머물러 계시고 나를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예수 승리의 기쁨과 감격을 전하고 나누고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침실의 연약함으로 누워있는 이들 부활시켜 주시옵시고, 마음에 낙심한 이들 주님 부활시켜 주시옵시고, 기업의 어려움 가운데서, 직장의 어려움 가운데서, 또한 학업의 어려움 가운데서 다시 한번 도전하고자 하는 이들 부활시켜 일으켜 세워 주시어서 예수님의 부활, 성경의 부활이 아닌 나의 부활과 나의 승리를 경험하고 누려가는 축복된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예물을 가지고서 주님의 교회를 섬겨갑니다. 주님의 몸된 제단이 부활의 제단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 승리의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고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교회와 이 예물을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